안녕하십니까. 중고차의 모든 것 영치기 영카 영영카 영카 이영석입니다. 영카의 중고차를 가장 먼저 확인하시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경기도 의정부에 있고 차량 금액은 댓글에다 적어놓습니다. 확인하시고 상단에 제 번호로 연락 많이 부탁드릴게요. 영카의 중고차는 제가 직접 보고 매입해온 차량들만 판매를 합니다. 허위 매물 일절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영카는 중고차 판매, 신차 판매, 중고차 매입, 대차도 받고 할부 진행도 도와드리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벤츠 E클래스 220d 아방가르드 저렴한 모델을 갖고 왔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16년도 12월에 등록된 17년 형식의 주행거리는 77,000km, 2000cc 디젤 엔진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외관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장 인기 좋은 흰 색상에 실내는 모카 시트, 되게 조합이 좋은 차량이고요. 1인 신조 차량입니다. 근데 성능지에 단순 수리가 있는 차량이에요. 보험사고 이력이 한 건 잡히는데 본네트랑 조수석 펜다 쪽이 교환이 된 차량입니다. 그 점을 참고해 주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시세보다 저렴한 금액에 판매를 합니다. 1인 신조 차량이기 때문에 그만큼 애지중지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벤츠 E클래스 차량 같은 경우는 2000cc 디젤 엔진을 갖고 있는 후륜구동 뒷바퀴 굴림으로 가는 차량이고요. E클래스 중에서는 가장 많이 팔렸던 인기 좋았던 차량이에요. 요즘에 기름값도 엄청 비싸잖아요. 디젤 차량이라서 연비도 월등하게 좋고 승차감도 뛰어나고 거기에 정숙하기도 합니다. 그 점을 참고해 주시고요. 외관 보시면 화이트 색상의 E클래스의 상징과도 같은 두 줄 라이트가 들어가 있고요. 램프는 LED multi-beam 라이트가 들어가 있어서 이런 식으로 쪼개지면서 처음에 점멸이 되고요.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파란 부분도 보이기 때문에 램프 자체가 되게 오묘하고 이쁩니다. 비상 깜빡이를 켰을 때는 이런 식으로 turn signal이 작용되는 모습이고요. 전면부 그릴 보시면 아방가르드 차량이기 때문에 스포티한 디자인을 갖고 있어요. 두 줄로 된 가로 그릴에 벤츠 엠블럼이 큼지막하게 자리를 잡고 있고요. 전면부 모습 자세히 이제 보여드릴 건데 사고가 나면서 펜다 본넷 범퍼가 교체가 되었거든요. AMG 범퍼로 지금 바꿔놨기 때문에 범퍼 자체가 스포티한 느낌을 주는 차량이에요. 대표적으로 세로 그릴이라던가 아니면 다이아몬드 그릴로 튜닝을 많이 하는데 튜닝비가 한 30에서 50 정도가 듭니다. 근데 거기에다가 더 스포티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는 AMG 범퍼까지 적용이 되어야지 완전한 튜닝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얘는 지금 100만원 이상 하는 AMG 범퍼가 기본적으로 달려 있기 때문에 세로 그릴이라던가 다이아몬드 그릴로만 바꾸시면 차가 더 스포티하고 영한 느낌을 받을 수 있고요. 일반 밋밋한 아방가르드 범퍼보다 AMG 범퍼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메리트가 있습니다. 휠 같은 경우는 18인치 휠에 18인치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 측면부도 보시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신조 차량이고요. 상단에는 썬루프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 실내 시트 모습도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뒤에 보시면 E클래스 220D 2000cc 디젤 엔진을 상징하는 레터링이 들어가 있고요. 벤츠마크 들어가 있고요. E클래스의 상징과도 같은 리어 두 줄 램프가 들어가 있는데 자세히 보면 이렇게 은하수를 박아 놓은 것처럼 참 이쁩니다. 하단부에 있는 머플러도 이렇게 듀얼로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는 아닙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널널한 공간을 자랑을 하고요. 반대쪽 측면도 깨끗합니다. 뒷자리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뒷자리에서 바라본 2열 모습이고요. 관리가 깨끗하게 잘 되어 있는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도어에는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벤츠는 실내 ambient가 정말 이쁘죠. 뒷자리는 성인 남성이 타기에 널널한 공간을 자랑을 하고요. 조수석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조수석에서 바라본 1열 모습이고요. 시트 상태도 좋고요. 실내 ambient가 참 잘 어울리죠. 조수석 도어에는 열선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운전석 도어에도 마찬가지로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열선 들어가 있고요. 이건 뭐냐? 이런 식으로 시트 조절도 운전석에서 조수석 걸 마음대로 할 수 있고요. 열선도 이렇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후측방 경보장치도 들어가 있고요. 접이식 사이드미러 1열, 2열 원터치로 내리고 올리는 full auto window 적용되어 있고요. 트렁크 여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활성화하는 버튼인데요. 전면부 창문 보시면 이런 식으로 헤드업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가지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겠죠. 헤드램프 조절하는 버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77,168km고요. 전동식 핸들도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하단부에는 리미티드 크루즈 기능 활성화하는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Paddle shift 달려 있고요. 왼쪽에 보시면 버튼들과 터치패드로 계기판에 있는 여러가지 메뉴들을 설정할 수가 있어요. 오른쪽에는 블루투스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있는 터치패드로 이렇게 모니터 설정이 가능하고요. 벤츠 차량이 엄청 편리한 게 브레이크를 꾹 밟아주면 하단부에 홀드라고 뜨죠. 오토 홀드를 브레이크 꾹 밟아주면서 활성화시켜서 운전하시기도 되게 편해요. 벤츠 차량이 limited cruise, auto hold 또는 이런 계기판 설정 같은 게 한번 익숙해지면 정말 편합니다. 썬루프 이렇게 달려 있고요. 정상적으로 잘 작동합니다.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는 모니터고요. 후진 넣으시면 후방 카메라, 후측에 있는 여러가지 센서, 전방에도 여러가지 센서가 들어가 있고요. 여러가지 메뉴 설정을 할 수 있는데 대표적으로 차량 들어가셔서 라이트 설정, ambient light 색상 들어가시면 60 여러가지의 색상으로 색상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기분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ambient light 색상을 변형시키면 참 좋겠죠. 통풍구 모습이고요. 공조기 설정하는 여러가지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단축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비상 깜빡이, 모니터를 컨트롤할 수 있는 여러가지 버튼들 들어가 있는데 볼륨 버튼, 이 버튼은 모니터를 껐다 켰다 하는 버튼이고요.
홈 버튼, 뒤로 가기 버튼, 다이얼 버튼으로도 쉽게 모니터 설정이 가능하고요. 터치패드로도 모니터 설정이 가능한데 여러가지 마우스처럼 쉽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토 스탑 버튼, 주차 보조 시스템, 전방 센서 버튼, 주행 모드 설정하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에코, 컴포트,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individual로 주행 모드 설정이 가능합니다. 양문형 콘솔 박스 들어가 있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차량은 저렴한 벤츠 E클래스 220d 아방가르드 차량 갖고 왔는데요. 16년도 12월에 등록된 17년 형식의 흰색의 모카시트 인기 좋은 조합입니다. 이 차량은 경기도 의정부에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차량 금액은 댓글에다 적어놓으니까 확인하시고 상단에 제 번호로 연락 많이 부탁드릴게요. 영카의 중고차는 제가 직접 보고 매입해온 차량들만 판매를 합니다. 허위 매물 일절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영카는 중고차 판매, 신차 판매, 중고차 매입, 대차도 받고 할부 진행도 도와드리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영상 끝난 게 아닙니다. 외관이나 실내 모습 풀 샷으로 쭉 보여드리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